가을로 가는 길목에서 시 낭송 박현미. 가을이라는 첫 단계에서 하늘을 바라본다. 산 너머 햇살이 비치고 바람이 잔잔히 불어오는 계절 가을이다. 탁탁한 공기는 어느새 자리 남기고 화려한 바람이 그 자리 메우는 건 구름이 떠나는 것처럼 낙엽이 지는 것처럼 살포시 흐른 샘물처럼 어둠 깨치고 밀려온 한 마리 새처럼 하늘에서 내리는 빗방울처럼 바람은 점점 멀어져 가듯 음향의 소리도 없이 우리의 인적도 멀어져 가는 건 가을, 가을 때문이리라. 한 송이 꽃처럼 아름다워지고 싶은 건 향기로운 꽃냄새를 지니고 싶은 건 하얀 바람 몰아치듯 흔들리는 건 갈대의 몸부림처럼 나의 마음마저 슬퍼지는 건 가을, 가을 때문이리라. 차곡히 내리는 빗물처럼 푸른 강물이 흐를 때 하얀 물보라 넘칠 때 비로소 나는 가을을 달리는 바람이 되었다. 꿈속의 이야기 현실을 떠난 빛의 고개를 넘으려 할 때 바람에 불붙는 것처럼 꽃피는 꿈길이 달아날 때 비로소 나는 가을을 알리는 별밤이 되었다.
가슴 여미는 이 외로움이나 하늘빛을 좋아하던 투명한 아침 빛으로 새로이 태어나고 내내 슬퍼지는 자신이 부끄러워 햇살에 씻어 깨끗한 마음으로 나 이제 가을 앞에 서리라.